안녕하세요. 지화차 유팀장입니다. 오늘은 음, 일단은 저희 법인이 초창기에 생길 때부터 계셨던 저희 기사님이신데 오실 때부터 차가 조금 오래되셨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차가 사실 많이 녹슬고 문제도 많이 일, 있어서 뭐 차 수리하는 거며 어쩌며 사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많이 용차를 좀 자주 쓰시다 보니까 저희 대표님이 어, 새 차를 지원해 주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새 차가 어제 이제 구조 변경이랑 요런 게 다 마무리가 돼서 오늘 탁송으로 차가 오거든요. 그래서 어, 새 차 오는 영상이며 기사님 인터뷰며 요런 거를 좀 진행해 볼까 해요. 그러면은 이따가 차 오는 부분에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. 화성센터 도착했고 새 차도 이제 곧 오겠네요.
Oh my goodness!
차를 대고 일단은 내가 구조돼야 되는데 그냥 내가.
이야, 차 좋네.
야, 아직 비닐도 안 벗겼네. 이백 킬로미터. 어, 요즘은 내비가 이게 되게 좋게 나오네요. 음, 야, 오토네 또. 음, 일단은 인터뷰를 한번 해야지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운수대통기사 이성환입니다.
새 차 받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뭐 기분이야 당연히 좋죠.
입이 귀에 걸리셨는데. <laughs>
<laughs>
끝이에요?
응?
기분 좋고가 끝이에요?
어, 기분이 좋으면 끝이지 뭘. <laughs> 또 뭔 말을 해.
아니, 그래도 뭔가 더 좋은 얘기나 이런 게 더 없어요?
아니 뭐 뭐 뭐 어떻게 하라고.
아, 그냥 뭐 더 좋은 소리나 이런 게 없냐 이거죠.
응? 뭐 딱히 뭐 할 게 뭐 있어.
아, 이러면은, 이러면 영상 좋은 거 안 나오는데. 아, 그 전에 차가 많이 녹도 슬고 하셨는데, 그래도 사무실에서 이렇게 사장님 열심히 해주시니까 새 차도 지원해 주셨고, 뭐 그래서 더 앞으로 열심히 더 일하시는 거죠?
일이야 뭐 당연히 뭐 맡은 거 열심히 하면 되는 거고, 뭐 어찌됐든 힘든 부분에서 우리 대표님이 해주셔서 그런 부분에서 뭐 감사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, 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열심히 일을 더 할 수 있는 거 말고는 없죠.
음. 그럼 앞으로 이 차가 앞으로 폐차될 때까지도 계실 수 있죠? 몸만 건강하시, 몸?
그 제 몸이 건강이 허락되는 한은 계속 해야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앞으로 안전운전 해주시고 사고 없이 건강하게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음, 네. <laughs> 저희 그 운수대통 화이팅 부탁드릴게요. 운수대통 화이팅!
화이팅!
자, 삐까번짝하네. 출고 완료.